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북 완주군 봉동읍에 있는 사두면 무병장수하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완주군 봉동읍에 있는 사두면 사두기만 하면 무병장수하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완주군청에서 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준호 글램핑 완주점, 추수경 장군 묘역, 카이스트 전북 분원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추수경, 추수경은 고려인 후손으로 명나라 사람인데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를 위해서 큰 공을 세운 그런 장군이라고 합니다. 네, 추수경 장군의 묘역 모습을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장군님의 묘역을 살펴보았고요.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사만 백칠십 평입니다. 네, 사만 백칠십 평 굉장히 넓은 본건 임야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입니다. 먼저 전면도로인데요. 네, 본건 주변에 체력 단련장이 많이 있습니다. 본건을 사두시고 이제 자주 왕래하시면 자동적으로 강인한 체력이 만들어져서 무병장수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춘 임야가 되겠고요. 본건까지는 차량 접근이 불가능하고 본건 인근까지만 차량 접근이 가능합니다. 네, 이 동그라미 친 부분까지는 차량이 진입할 수 있는데요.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이곳까지 본건까지는 노란 점선을 따라서 새롭게 임도를 개설해야 자동차 진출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곳인데요. 이곳 등산로를 따라서 본건까지 도보로 진입할 수 있고요. 이 등산로를 확장을 해서 임도를 만들면 자동차 진입도 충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해발 경사방입니다. 본건 해발은 이백오십 미터, 경사는 급경사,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네, 본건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법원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건은 이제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본건입니다. 네, 멀리 보이는 본건의 모습이고요. 네, 멀리 보이는 본건의 모습입니다. 네, 본건 내부로 들어가서 찍은 본건의 모습입니다. 본건 내부의 모습입니다. 네, 소나무 잡목들이 보이네요. 네, 본건과 인접지 경계 부분에 분묘 일기가 소재합니다. 네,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본건의 단점은 진입로가 불편한 점, 본건의 장점은 경관 수려한 곳에 위치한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로는 힐링용 임야, 체력 단련용 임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체력 단련을 해서 무병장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고요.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입니다. 본건의 목록번호는 일 번 지목이며 면적은 사만 백칠십 평, 감정가는 삼억 삼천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삼억 삼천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네, 감정가가 공시지가보다도 약 사천만 원 정도 낮습니다. 십이월 구일 매각기일에 최저가 일억 육천만 원, 감정가 사십구 퍼센트에 나와 있는데요. 건너뛰시고 이십오 년 일월, 이월, 삼월, 사월 매각기일도 모두 건너뛰시고 이십오 년 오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이천칠백만 원, 평당가 육백팔십 원, 감정가 십이 퍼센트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겠습니다. 이 가격은 더 이상 떨어지지 않을 가격이 되겠습니다. 네, 본건은 일 회 유찰 시마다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는 네, 사진에 보이는 전주지방법원에서 예, 경매가 진행되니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사진에 보이는 전주지방법원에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평당 공시지가는 구천삼백칠십이 원, 전체 공시지가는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본건은 농림지역 그리고 임업용 산지에 속해 있습니다. 지적도 및 위치도의 모습인데요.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백 퍼센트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위치도의 모습입니다. 본건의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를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인근까지만 차량 접근이 가능하므로 임도 개설이 필요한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상으로 분묘는 인접지 경계 부분에 일기가 소재합니다. 사건 내역입니다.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 감정가는 삼억 삼천백구십팔만 이천오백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일억 육천이백육십칠만 이천 원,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천육백이십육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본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삼칠삼팔 전주지방법원 경매 삼 개가 담당입니다. 매각기일 십이월 구일, 물건 소재지는 전북 완주군 봉동읍 은하리 산 백십 번지, 물건 종류 임야, 임야의 면적은 사만 백칠십 평입니다. 입찰 진행 내용인데요. 일 차, 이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삼 차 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일억 육천이백육십칠만 이천 원입니다. 네, 눈이 많이 오고 길이 미끄럽습니다. 자동차 또 미끄러져 넘어지는 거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